웨이버스가 메타버스 관련 테마 부각과 함께 금일 구 퍼센트 상승한 거 확인하셨나요? 저희는 이번 AI 메타버스 테마 흐름 속에서 가장 크게 움직일 종목을 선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의 차트를 보게 되면 오월 말 단기 고점을 형성한 이후 눌림목 구간을 거치며 현재는 삼천백에서 삼천이백 원대 이평선 밀집 구간에서 지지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최근 거래량이 증가하며 삼천이백 원대 매물 소화가 진행 중이며 수렴 마무리 국면에 진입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삼천삼백 원 돌파 시 단기 박스권 상단인 삼천칠백오십 원대까지 기술적 반등이 유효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기관 수급 유입과 함께 국방 공공 브이알 관련 정책 수혜 기대감이 중기 반등 에너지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귀찮아하지 마세요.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분석했습니다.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저희 실력 확인하시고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웨이버스는 공간정보 통합 솔루션 전문기업으로 지적 국토 부동산 정보를 바탕으로 한 공간정보 시스템 및 유지관리 사업을 수행하고 있으며 디지털 트윈, 자율주행, 씨씨유에스 등 미래기술 기반 플랫폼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최근 한국석유공사와 씨씨유에스 분야 공동특허 보유 사실이 다시 부각되며 관련 테마에서 수혜주로 편입되었고, 트럼프 머스크 간 씨씨유에스 분야 공동투자 논의가 이어지면서 관련 테마도 재차 부각되고 있죠. 또한 공공부문 중심의 정보 시스템 통합 유지관리 수주를 통해 안정적인 실적 기반을 확보하고 있으며 아프리카, 에티오피아 등 해외 지아이에스 수출 이력으로 글로벌 확장성도 기대되는 상황인데요. 차트를 보게 되면 저번 장대 음봉 이후 단기 과매도 해소 구간에 진입하였으며 천이백 원 초반대에서 뚜렷한 지지세가 확인되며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모습이고, 이번 이슈와 맞물려 저가 영역에서 매수세가 유입되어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는 것으로 판단하여 전일 홀딩 후 금일 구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단기 저항은 천이백칠십 원 구간으로 설정되며 해당 가격대 강한 돌파 시 천사백 원대까지 추가 상승 여력이 열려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늘 이렇게 웨이버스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AI 메타버스 테마를 모두 갖춘 종목을 선별해드렸습니다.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분석했으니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